이호야, 이호 손이, <laughs> 이호 손이 작아가지고 한꺼번에 안 집어지는 거야. 차례차례 하나씩 하면 되잖아. 아들, 그렇게 한 번에 꼭 넣고 싶어? 엄마가 그럼 도와줄게. 됐다! 이호 성공했네. 응. 자. <laughs> 왜 그러는 거야, 대체. <laughs> 왜 그래, 왜? 금쪽아. 박이호 금쪽이야? 왜 그래? 졸리구만. 거꾸로, 이호야. 봐봐, 엄마 봐봐. 이렇게 넣는 거야. 이렇게 넣지 않으면 여기 채 밑에 부분 때문에 안 들어가는 거야. 이호야. 거꾸로 넣으면 되는 건데. 이렇게. 여기도. 이렇게. 와, 이호가 깃발 꺼냈네. 깃발 여기다 꽂아.
오.